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이렇게 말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부와 세상이 말하는 부는 다릅니다. 세상은 돈과 재산을 부의 기준으로 삼지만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풍요를 말씀합니다. 그 부는 단순히 통장에 쌓이는 숫자가 아니라 삶의 평강이 있고 가정의 기쁨이 있으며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주어지는 복된 삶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부자가 되는 여덟 가지 원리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원리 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부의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물과 영광을 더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은 돈을 따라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먼저 경외합니다. 그때 부와 영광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원리 이. 부지런하고 성실하라. 잠언 십 장 사 절. 손을 게으르게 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성경은 게으름을 경계합니다. 부자는 하룻밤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 성실할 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십니다. 부지런함은 하나님의 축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원리 삼. 정직으로 부를 지켜라. 잠언 십삼 장 십일 절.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정직은 부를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불의하게 얻은 부는 반드시 사라집니다. 잠깐은 풍요로워 보일 수 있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직하게 얻은 재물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정직은 부자가 되는 가장 중요한 토대입니다. 원리 사. 지혜롭게 관리하라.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키느니라. 부자가 되는 비밀은 단순히 많이 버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혜롭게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으고 투자하며 낭비하지 않습니다. 미련한 사람은 번 것을 다 써버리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미래를 위해 남깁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어떻게 다루는가, 그것이 부의 열쇠입니다. 원리 오. 나누고 베풀라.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부의 원리는 단순히 모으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흘려보낼 때, 나눌 때 오히려 더 풍성해집니다. 세상은 주면 줄어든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주면 더 채워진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기쁨으로 나누는 자의 손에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부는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베풀 때 더욱 커집니다.
원리 육. 만족할 줄 알라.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끝없는 욕심은 가난을 부릅니다. 더 많이, 더 크게, 더 높게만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국 허무함을 맛봅니다. 그러나 만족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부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 마음은 평안하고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원리 칠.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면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더해 주신다고요. 부의 핵심은 우선순위입니다. 재물보다 하나님, 돈보다 의, 먹을 것과 입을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원리 팔. 십일조와 하나님의 약속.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십일조는 단순한 헌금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시험해보라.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열어주시는 열쇠입니다. 드리는 자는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풍성히 얻습니다. 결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자가 되는 성경적 여덟 가지 원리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부지런하고 성실하라. 정직으로 부를 지켜라. 지혜롭게 관리하라. 나누고 베풀라. 만족할 줄 알라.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라. 십일조와 하나님의 약속. 이 여덟 가지 원리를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단순한 세상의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부자가 될 것입니다. 물질의 축복은 물론이고 영혼의 평강과 가정의 기쁨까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